아, 여기 청와대입니다. 청와대 어, 사랑채 옆에 사랑채 옆에 돌아가는 길목이에요. 사랑채 옆으로. 사랑채도 들어가지 못하도록 저기 왼쪽 길로 막아놨네요. 아, 채널 A, 제이티비씨. 아, 이곳에 주차할 데가 없어요. 주차장 이렇게. 여기 사랑채 옆에 분수대 옆으로 돌 다음에 기아 지붕으로 이어지는 길이네요. 저 위로 보면은 무궁화 동산이 있습니다. 아, 시끄러워라. 저쪽에 보면 저기 경찰들이 서 있는 곳이 무궁화 동산입니다. 영빈관이 앞에 있습니다. 아, 분수대 앞이 사랑채가 보이고요. 저기 민노총들이 어, 지금 농성을 하는 자리에 있네요.
여기 어, 이게 모가가 떨어져 있어요. 모가가. 모가가 떨어져 있어요. 모가가 모가가 있나 봐요. 분수대 앞입니다. 여름 내 여기서 우리가 기도회를 하고 예배를 드렸던 곳입니다. 국민대회도 하고 바로 저 자리, 저 사람들이 지금 하고 있는 저 자리. 저는 뭐인가요? 백은종이네요. 자한당을 수사하라 저렇게 써놨네요. 저런 자빨이군요. 백은종. 완전 자빨입니다. 태극기 완전 태극기를 헛개 붙여놨네요. 태극기는 No Japan이라고 써있네요. No Japan. 네, No Japan이라고 써있죠. No Japan. 방금 황교안 대표님, 아, 천막, 천막 쳤어요.
학교는 대수롭지가 않습니다. 법원도 폭행이라고 보기 힘들고 퇴학 조치는 부당하다고 판단을 했지만 학교는 이 학생의 복학을 받아들이지 않고 있습니다.
하얗게, 하얀 거 쳤네.
어찌된 일인지 하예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학교 행정 절차에 대해 항의하던 건대 글로벌 캠퍼스 사 학년 김진규 씨가 교직원 정모 씨에게 다가갑니다. 말문을 되찾자 정 씨가 갑자기 뒤로 물러서면서
저 하얀 텐트로 옮겼어요?
하얀 텐트로 옮겼어요?
네, 절로 옮겼어요.
아, 텐트 치게 했네?
오늘 왜 저거 안 하세요, 오늘? 그 청전도 하고, <laughs> 요물, 책 다른 분이 팔고 있대.
아, 아니, 예?
그거, 저기, 앞에. 그 하야라는 정강 목사님 앞에, 이렇게, 이렇게 책, 이렇게 하, 하지 않았어요?
네, 네. 그거 저 해놨는데.
그러니까 해놨는데, 오늘 다른 분이, 아유, 거기 왔다 왔어요.
별로 안 가고 왜 열로 치네.
그 오늘 지금 하는 거예요? 지금 유튜브 나오는 거예요?
아니, 이거는 동영상이에요.
예, 개인 동영상이요?
아, 절로, 아, 옮겼구나. 아침에 제가 여 촬영할 때는 저 파란 천막이 있었거든요.
근데 내가 그때 책 하나 샀잖아. 이십만 원 분명히 그거.
예, 예, 예.
그때 그때 저기 대선 때는.
예. 저 다 알 수가 없죠. 아니, 여기, 어떻게 이쪽으로 옮겼네.
네, 예.
아, 이거 실시간 찍어야 되는데.
아, 나도 어저께 진작 왔어야 되는데, 예, 오늘 쉬는 날이어서 왔는데, 나도 보니까 여기 초- 이쪽으로 옮겼다는 것 같은데.
아, 아침에 저기 꽃들도 내가 갖다 놓는 거 봤는데, 저기, 예, 예, 꽃들이 아침에 저 안에 들어가서 찍었는데, 오늘 이제 바리케, 아니, 이제 아무나 들어가면은 이제 너무 힘드니까 앞에 꽃들이 있고요.
어디서요? 저쪽에?
아침에는 저 파란 천막에서 황교안 대표님이 계셨는데, 어, 이제 하얀 천막으로 이쪽으로 옮겼네요. 이쪽으로. 어, 지금 카메라들이 지금 설치되어 있고요. 예. 저기, 파란 천, 파란 이렇게 이제 바리케이트를 이렇게 줄을 쳐놓고 있습니다. 저쪽으로 쳐놓고 있습니다. 아, 청와대 강약에 우리 성도들이 다 나와 있네요. 강화대 청문, 어, 청와대 강약에 성도들이 다 와 있습니다. 저기.
그러니까 유튜버들 안에 다 들어가 있네.
저 다 유튜브들이에요. 저기 다 유튜브들이에요.
신의 한 수하고 들어가는 사람만 들어가고 못 들어가죠?
아무나 들어가면 어떻게 가겠죠.
예, 그러니까.
유튜브 보니까 다 나오고.
유튜브에
어, 맨바닥에 주저앉았네요. 저기 한국 당원들.
뭔 유, 뭔 유튜브?
아, 이건 마스타 지금 동영상이에요.
마스타?
네, 네, 마스타. 아, 저 한국 당원들 아니에요?
어디
당원 국회의원들이 국회의원들.
의자가 와가 있잖아, 저 뭐
아니, 아침에 저렇게 안 앉아있어.
대가리 다 깠어요.
아침에 저렇게, 아, 저기 땅에 저렇게 앉아있네. 저기 땅바닥에 앉아있네.
깜빡
땅바닥에 앉아있네.
바닥에
예, 의원들 다 땅바닥에 앉아있네. 아무것도 안 깔고 앉아있는 거예요, 저거. 여자들도 땅바닥에 앉아있네. 추운데.
저거 있잖아요. 쿠션.
꿀 앉아있지, 꿀 앉아있지.
꿇어 앉아야 되는데 땅바닥에 그냥 주저앉아있네. 저 이름들 기억납니까? 누구누군지. 저기 안경 낀 여자 이름이 누구죠? 정미경이는 아니고. 아침에 정미경이 왔던데. 저기 이현주도 오고. 이현주는 무소속이잖아요. 아, 저 사람들 가려가지고 못 죽겠네.
아, 내 무슨 날 꿀 뭐 돗자리 깔고 앉아야
그러게. 뭐 아무것도 안 깔아앉았는데. 여보, 돗자리 하나 던져야 되는 거 아니야? 돗자리 하나 던져야 될 것 같은데. 추워서 어떻게 궁뎅이 다 얼어버리게 생겼는데.
하지 말고 앉으세요.
하나 깔고 앉으세요.
아, 깔고 앉으세요. 맞아, 깔고 앉아요. 저 강석구잖아, 강석구.
강석호?
저 위에는 이만이고, 대가리 깎고 이만이.
이만희?
어, 첫 번째 앉은 사람 저 위에
아, 이만희라는 사람이 그 국회의원이죠?
아,
저분이요. 저분.
여자?
여자 옆에 저분 저 사람.
누가? 그, 족발 섰는 사람?
아니, 태극기, 태극기 옆에 이 사람 말이에요.
태극기 옆에.
아이, 또 가렸네. 아이, 진짜.
태극기 옆에 이만희라.
아, 그러니까 이만희, 이만희가 신천, 신천지 이만희 이름이 <laughs> 생각난다.
이만희.
그럼 저, 저 사람, 저 여자 누구예요? 빨간 목도리?
어디 여자? 아니, 그 여자 내 이름 모르. 조사, 좌파한테 다 뺏겨가지고 이 새끼.
에이고, 자격 없는 국회의원들은 그냥 배지 던지라.
투쟁하고도 막 하다니까.
에이고.
얌전하게 대통령 올라가야 돼. 투쟁할 때 투쟁을 안 하고.
그래, 같이 투쟁해야지. 이제 나와도 이제, 어, 어느 정도 용서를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 지랄도 해봐야 해봐야 모가리 탄핵 모가리
손대가지고 저 개새끼들이 전부 국회에 불만이 붙었는데 최순실이 청문회 할 때 도취발표하고
불만이 같은
고, 고, 고생하고도 사담이고
네. 모르신 말씀 많아.
그 빨갱이 새끼들한테 저 도취가지고 사기꾼들한테
장한다도 이름이 많다며요.
나쁜 놈, 나쁜 놈. 저거는 지금 해처묵어요. 총리 동생 다 해처묵죠. 도로공사 이강래, 에?
예, 예,
노무현의 총알바지 있는 이강래 사장, 이 개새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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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이디 조명하는데 뭐, 뭐, 삼십억 조라나 뭐 지금 그 동생이 전부 증권해가지고 빨대 꽂아서 다 빨아처먹고 조국이 법이 어디 있어요, 이 개새끼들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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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에?
아이고,
진짜 삼십육 개월 이김이 씨발 하늘 쳐다보고 군대 생활하고 와가지고 이 개새끼들 돈 육백 원 칠백 원 봉급 줘가 제대해가지고 나라 지키가지고 부모 형제 어?
음,
다 그하고 지키가 오늘날까지 왔는데 이 빨갱이들한테 걸려가지고 이게 뭐하는 개새끼.
아이고.
문재인이 개새끼가 저 사십구 년생이 사십구 년생 출생을 오십삼 년에 해가지고 그래서 저 새끼가 그거 하는 거예요. 아래게 그 시민들하고 그거 할 때도 전부 이해찬이 당대표 할 때 공수처를 하려 그래. 이 개새끼들 전부 입만 띄면 거짓말이야. 입만 띄면. 어?
그래, 문 정부는 입만 띄면 거짓말하는 거 다 알아요, 지금은 이제.
어, 그걸 알아야 돼요.
예, 예,
그걸 알아서 이번에 진짜 투표 제대로 해야 돼요. 안 하면은 진짜 이해찬 이 개새끼 저 이북 가가지고 봐요.
예, 맞아요.
이십 년 장기 집권 늦게 와서 에이 호야 너무 새끼들 빨개이 새끼들. 그 새끼는 광주 구경도 안 하고 광주 오일팔에 지 새끼들 전부 감점 받아가 존대 시식 다시 놓고 지금 아직까지 그 세금 빨아 처먹고 앉았잖아요. 민병두, 이해찬, 에?
음, 예찰, 민병두.
그런 새끼가 뭔 유공자예요, 광주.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열받는 거죠. 세금 받아서.
아니, 그놈들 아무것도, 아무것도 한 것도 없는데, 어, 어,
지금 세월호도 마찬가지잖아요. 한 사람이 지금 몇 억씩 받아가시면은 애들 죽는 마음은 불쌍해요.
맞아요.
불쌍하지만은 그거 지금 문재인 같으면 지금
음.
계획적으로 그래 만들었다니까. 배 다 출항 안 시키는데 그 김상곤 교, 그 저 경기교육감, 그다음에 인천시장 송영길이 이 사람들이 배를 출항시켰잖아요.
나쁜 놈. 너, 예, 예, 예. 그, 아,
출항 다 안 되는데 그것만 시켜가지고 계획적으로 사람 죽인 거요. 원인부터 찾아야지.
그, 그, 이, 그 원인, 그 원인은요, 문재인이 이놈이 한 거예요.
세월호 결론 찾지 말고
그거 일본서 너무해 있대요. 문재인이가 민정수석 있을 때 들고 온 거예요, 그게.
다 만들어 놓고 계획적으로 이 새끼들이.
갖고 온 거예요, 그게. 그,
아, 그런 말들이 지금 난무합니다.
어,
현재, 현재 그렇게 했다고, 계획적으로 그렇게 했다고.
어, 지금 남무한 게 해가지고 안 된다니까요.
네. 그게 사실인지.
이걸 정권 빼들어 가지고 이 전부 하나하나 다 갖다 집어야 돼, 이거.
어? 박근혜도 좋다 할 게 아니고 뭘 마지막에 그 불러놔 놓고 최순실 앞에 끊으라 하면 끊지. 그 삼성에다가 뭐 그 기부하라이 다라이 미르케인이 지랄이니 뭐 하려고 하려고 해가 지금 이 고생을 하느냐고요.
어.
그러고 그때 딱 그 했을 때, 에? 참 내가 이러려고 대통령 했나 하는 답이 아니고 참 모든 걸 내 책임이니까 내가 잘못했다고 제가 들어가겠다 하고 다 그걸 해야 그게 맞는 말인데 말을 잘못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이 빨갱이들한테 거짓 선동에, 응? 그래서 뭐 주사 맞고 뭐 어떻고 뭐 어? 비아그라 나왔니 전부 가짜 뉴스 해가지고 이 지랄 한 거 아니에요 이게.
맞아요.
에? 그게 많이 잘못됐다니까. 많이 잘못돼. 그걸 왜 바로 못 잡아가지고, 에?
네.
그때만 하더라도 권력은 있잖아요 그게.
아이고야. 맞아요. 그때만 해도 진짜 똑바로 했으면은 네, 이렇게 안 나왔을 텐데.
남은, 예? 총칼을 못 들어도 그때만 해도 이거 바로 잡. 지금 이거 못 들어가고 하는 거 마찬가지지요. 예?
맞아요. 진짜 이런 식으로만 해도 요 이렇게 안 됐다고 나라가 진짜.
예?
맞아.
예.
예?
좀 문재인처럼 요렇게 진짜 이렇게 강경하게만 놨다면은 이 정도는 아니야.
총칼을 안 들어도 그때만 해도 이런 이만치만 해서도 이, 이 지금 이 시퍼런복 입은 이게 아니 사람 권, 저, 저 권력이 있을 건데 다 막기 안 막아요.
이 정도는 대한민국이 이 정도는 아니야. 예. 예.
이게 이게 전부 국민 세금으로 다 나가는 건데.
그렇죠.
개새끼들
저런 차들도 경찰차들 있잖아요. 저런 차들도 어, 매 어, 저 차를 캐놓고 있어요. 캐놓고.
참 열받아 열받아.
왜냐하면은 순경들이 경찰들이 저 가서 따뜻하게 있어야 되니까.
전부 전부 최순실 대부분이 전부 가짜 손새끼 개새끼 빨간새끼가 저 광장에 끌고 나와가지고 총살 총살시키 총살시키 뭐야.
총살시켜야, 총살시켜야 돼 진짜. 손석희 그 새끼는 이제 총살시켜야 돼 진짜.
총살시키 뭐야 돼 저 개새끼가. 에?
에이, 진짜.
고영태 저 손석희 저 개새끼들 들고 나와가지고 씨발 저 사우디아라비아 맨들로 처형을 시키버. 에?
맞아요.
그래 너무 새끼들 많이 잘못돼 많이 잘못 많이 잘못됐다.
진짜. 더러운 놈의 새끼 말이에요. 조상 대대로 저주받을 놈 아닙니까? 예. 세상에.
이 참, 이, 이, 이거 늙은 놈 하루 이틀 다니고 말이지. 하마 지금 언제서부터 이 지랄하는 거야. 전광훈 목사가 광화문에 나오라 해가지고 맨날 나와가지고 이 저, 전부 벌벌 떨도록 이 늙은 놈을 말이야.
아, 전광훈 목사님 여기 분수대 앞에 여기 지금 백육십팔 일째입니다. 지금 오늘, 오늘 백육십팔 일째 저 분수대 앞에서 네, 지금 뭐 문재인 하야하라 농성한 지가 백육십팔 일째라고요.
어, 그래요. 알고 있어요. 어. 알고 있어요. 거기서 지금 나오기 때문에 지금 이 정도 지금 올라온 거예요, 지금.
예.
안 그러면 지금 이게 다무지.
예. 지금 나라를 이렇게 어수선하게 만들어 놓고,
어, 저, 저, 저것들 봉급 줘봐야 항소연도 저, 저 앉아가 있는 저, 저것들, 어?
예.
저, 저 인간들 저 앉아가지고 뭐 모여있는 거냐고.
저, 저, 저 인간들 지금 지금까지 뭐 했어요, 쟤들.
맞아.
어.
요것도 처음부터, 요것도 처음부터 사다가니까 사, 진짜.
백육십팔 일째 되기 전에, 어. 백육십팔 일째 되기 전에 나와야지, 쟤들이.
근데 아까 그 저기
먼저 나와야지.
그럼요.
된다 그래. 아이고.
저 요것도 처음부터 사다니까 그 땅바닥에
예.
국회의원들 다 배지 던지라고.
그냥 앉아 있어도 사다 꿀 앉아야 돼, 꿀 앉아.
국회의원들 배지 던지라고. 국회의원들 다. 똑바로 앉지 말고 꿇어 앉아, 국회의원들. 배지 던지고.
국회의원 놈들 아니요. 우리 세금 준 놈들 아니요.
어, 맞아.
한국 사람.
지금까지 뭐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저 얼굴도 모르고 여기 왔어요, 그럼.
어.
저것들. 텔레비.
쓰면 이렇게 안 되죠.
하려고 똑바로 해야 되지.
아무것도 못하는 국회의원들은 백지 던지라고.
예.
너무 안일하게 대처하니까 이꼴까지 온 거 아니야, 국회의원들.
국회의원들도 같이 협조 단식 해야지.
지금까지 뭐 했냐고, 지금까지 국회의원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국회의원들 지금까지 뭐 했냐고.
감사합니다.
시간 다 돼가니까 지금 말이야.
진실은 밝혀집니다.
아유, 나오시면 안 돼.
국회의원들 저렇게 앉아있을 필요가 없어. 지금 꼭 꿇어 앉아야 돼.
나오시면 안 돼.
죄송합니다 하고 국민들 앞으로 다시는 이런 그걸 안 하겠습니다.
예. 저 벌벌 떨고 앉을 필요가 없는 거야.
죄송합니다 하고 그걸 앉아 빌어야 돼.
꿇어 앉아 있어야 돼.
예, 이 사람 해야 돼.
국회의원들이 잘해봐봐 이러는가.
얼굴 못 들게. 예, 예,
우동군 기자 좀 제대로 빨리 좀 해. 좀 이래 강하게 좀 그걸 하라고.
맞아요. 예, 예.
아니 신의
아, 난 그게 너무 불안하더라고요.
우동군
아, 신의 한 수.
여기 나와가지고 다 물러나고, 예.
저놈이
다 거짓말이야. 하나부터 백까지 다 거짓말이야. 저놈들. 빨리 뒤엎어야 돼. 힘내세요. 고맙습니다.
힘내세요.
이미 정치길로 들어서서 정치인이 아니래.
어찌네요 뭐.
지금 이게 정치.
지금 황교안 대표님께서 저기 파란 텐트에 있다가 저쪽으로 하얀 텐트로 이제 옮겼습니다. 사랑채 앞에. 네. 어, 많은 사람들이 이제 여기 우리 청와대, 어, 광야교회, 어, 성도들이 오셔가지고 애국 신부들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지지 발언하고 있습니다. 예, 국회의원들 지금 꿇어 앉아 있는데요. 아, 양반 개고 앉아 있는데요. 양반 개고 알 것이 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꿇어 앉아야 됩니다. 꿇어 앉아서 어, 석고 대제를 해야 됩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어, 나라를, 어, 이끌어온 제도 있는 겁니다. 오늘 여기까지, 어, 황교안 대표님, 어, 하얀 천막으로 옮긴 것을 이제 방송해 드렸습니다. 마스타티비였습니다.